안녕하세요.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. 자, 오늘의 질문입니다. 제가 출산을 했는데 아이가 너무 나오지 않아서 제왕절개 수술을 했어요. 제가 실비보험이 있는데 제가 보장을 받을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요. 자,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보장을 받으실 수가 없으세요. 그런데 예외인 경우가 있으세요. 자, 두 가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, 생명보험에, 생명보험회사에 수술특약이 가입되어 있는 경우 수술보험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실비보험이긴 한데 이천구 년 팔월 이전에 계약한 실비보험이 있으시면 그것으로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. 그런데 이때 꼭 알아두셔야 할 게 뭐냐면, 내가 그냥 너무 아파서 제왕절개를 하는 경우는 받으실 수가 있는데, 어, 그렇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어, 자연분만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왕절개로 그냥 의사의 소견 없이 제왕절개 수술을 하신다면 받으실 수가 없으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진단서에 의사분에게 그 소견을 꼭 받으셔야 수술보험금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면 되겠고요. 자, 오늘 두 가지 또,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생명보험회사에 수술특약이 가입되어 있는 경우 수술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. 두 번째, 실비보험인데 이천구 년 팔월 이전에 계약한 실비보험인 경우에 받을 수 있다 라는 점 꼭 알아두시면 되고요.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일반적으로는 받으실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런데 그 두 가지 경우에는 받으실 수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예외인 경우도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